보송이는 어디에 있을까? <clears throat> 폴리숲에 겨울이 찾아왔어요. 하지만 눈은 아직 내리지 않았어요. <clears throat> 겨울이 되면 아기 토끼 토토네 집에 <clears throat> 아기는 보송이가 놀러와요. <clears throat> 하지만 올해는 조금 늦어지는 것 같아요. 어쩌면 길을 잃고 헤매고 있을지도 몰라. 토토는 보송이를 찾아 숲으로 갔어요. <clears throat> 겨울 숲은 아주 조용해요. 토토는 보송이를 찾을 수 있을까요? <clears throat> 두더지 아저씨, 아줌마, 혹시 하얗고 아주 조그맣고 동그란 조, 보송이 못 보셨어요? 아니, 못 봤는데, 두더지 아저씨가 말했어요. <clears throat> 새들은 모르는 게 없으니까 가서 한번 물어보렴. 두더지 아줌마가 말했어요. 고맙습니다. 봄이 오면 함께 놀아요. 토토가 말했어요. <clears throat> 어머나! 이렇게 추운 날 어쩐 일이니? 새 아줌마가 <clears throat> 불쑥 얼굴을 내밀었어요. 저 혹시 하얗고 아주 조그맣고 동그란 보송이 못 보셨어요? <clears throat> 글쎄다. 나는 못 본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깊은 숲에 사는 곰 할아버지라면 알고 계실지도 몰라. 그래서 토토는 숲속 깊이 들어갔어요. 곰 할아버지는 잘 듣지 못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<clears throat> 토토는 아주 커다란 목소리로 물어봤어요. 곰 할아버지, 혹시 하얗고 아주 조그맣고 동그란 보, 보송이 못 보셨어요? 보송이는 눈이 내려야 올 거야. 곰 할아버지가 말했어요. 그럼 눈은 언제 올까요? 토토가 물었어요. 글쎄다, 내일이나 모레쯤 오지 않을까? 곰 할아버지는 그런, 그렇게 말하고는 다시 잠들어 버렸어요. <clears throat> 토토야! 뒤돌아보니 엄마가 서 있었어요. 걱정이 되어 토토를 찾으러 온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러고 보니 숲은 어느새 깜깜해져 있었어요. <clears throat> 엄마, 아무데도 보송이가 없어요. 결국 토토는 울기 시작했어요. 보송이가 진짜 보고 싶어요.
<clears throat> 엄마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. <clears throat> 토토야, 기운내. 내가 보송이를 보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송이도 널 무척 보고 싶어할 거야. 정말 그럴까요? 그럼 정말이지. <clears throat> 하늘에서 나른나른 첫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. 자, 이제 집으로 가자. 엄마가 말했어요. <clears throat> 그때 갑자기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 토토야! 토토는 소리 나는 쪽으로 돌아, 돌아보았어요. 어, 보송이다! 눈송이들 사이로 하얗고 아주 조그맣고 동그란 보송이가 웃고 있었어요. 토토는 매우 기뻐서 깡충깡충 뛰었어요. <clears throat> 보송아, 보고 싶었어. 토토야, 나도 보고 싶었어. 아, 춥지만 신나고 즐거운 겨울이 될 거예요.